지난편 무슨 일인지는 모르겠지만 랭커에 도전하기로 한 보배단씨. 하지만 더럽게 비싼 마부 가격과 증폭 비용에 화들짝 놀라고 마는데, 그러던 도중 나벨 레이드 사인쩔이 달달하다는 소식을 듣고 달려가게 된다. 레이드 쩔은 골드 수급은 달달하지만 실수하면 박제를 당하기 쉬워서 권장하지는 않는데, 과연 보배단씨는 박제를 당하지 않고 무사히 쩔을 마칠 수 있을 것인가?
Angkimochi, Salmuk Master, Bobikun.
안녕하세요, 보배단입니다. 오늘은 일반 나벨 레이드 사인쩔 영상과 같이 빌드 공략을 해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나벨 레이드 쩔은 모든 공대원이 파티가 있어야만 출발이 가능하며 손님들을 그린 파티에 배치하고 사전에 공지를 해서 손님들이 파티를 없애게 해야 합니다. 먼저 레드 파티는 무의식에 들어가서 이포를 하고 옐로 파티는 무리에 들어가서 이포를 해줍니다. 그 다음 레드 파티는 강트에 가고 옐로 파티는 간섭으로 강트의 입장에서 엘디르까지 같이 잡아주시면 됩니다. 만약 강트와의 거리가 멀다면 구원의 손길로 빠르게 강트로 가시면 됩니다. 이제 삼크를 챙겼으니 후퇴를 해서 손님을 바꾸고 던전에 입장하시면 됩니다. 후퇴를 하면 꼭 악몽 던전에서 회복 시간을 줄이셔야 합니다. 던전에 입장했다면 레드 파티는 태아나와 아니마를, 옐로 파티는 나벨에 들어가서 이 페이지까지 만들고 오 분을 꽉 채워서 나오시면 됩니다.
멸망을 막고자 하는 건 모두의 의지. 절대 물러설 수 없어. 붉은빛 광채 무너져 나올 거야. 일들이 재미있어 보이는 곳이네요. 어쩌면 이것도 막아낼 수 있으려나?
만약 나벨 파티가 이 페이지를 만들지 못했다면 간섭을 사용해서 아니마에서 크를 챙기시면 됩니다. 이후에는 손님을 모두 강퇴시키고 쩔러끼리 파티를 만든 다음에 엘디르와 나벨을 잡으면 끝납니다.
설마 이것까지 꺼내게 만들 줄은. 메인 시스템 전투 모드 여덟 죽음이라는 보호해드릴게요. 물러설 수 없어요.
공격 시작.
과학과 마법의 경계에 헤라의 기술력을 보여줘.
말해. 당신을 떠올릴 때마다 혼란스러워요. 모든 게 불타버린 도시가 떠올라요. 예정된 멸망이 다가와요. 저는 그걸 막을 수가 없어요. 강렬한 열기로 큰 것도 지워주세요.
나벨이 꿈에서 일어났구나. 알아서 주신 이제는 과거의 저를 똑바로 맞고 당신.
오늘은 일반 나벨 레이드 사인쩔 빌드를 알려드렸는데요. 딜컷만 된다면 생각보다 쉬운 쩔이니 만약 딜컷이 된다면 도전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